아니야, 저기 뭐야, 그 언덕은 이렇게 빨리 안 가도 되는데 잠바 가지고, 잠바 필요하니? 잠바 안 필요해? 잠바 걸려있던데. 야, 저 밤에 야라 오면 저런 거 보면 희겁한다, 진짜. 자, 평일 낮에 하는 데니얼과 함께하는 모락산. 지금 비 온 다음 날이라 그런지 트레일은 아주 좋습니다. 아주 좋고, 뭐 낙엽이 좀 있지만, 좀 미끄러울 수 있지만, 뭐죠? 방금 저것은? 웬 장난질이죠? 와우! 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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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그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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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죠. 그죠, 그죠, 그죠. 그죠, 그죠. 어우. 어우. 좋아요. 템포를 아주 잘 맞춰주고 있는. 뭔가 알아요. 영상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.
오늘 길게 탔습니다. 너무 빨리 만났어요, 형님.
지금이 3시 23분. 아직 곱창집까지는 3시간이 남은 시간. 약간은 진 노면. 얼마든지 자빠지기 좋은 노면입니다.
어우, 차가 없는.
어우, 씨, 페라리인 줄 알았어.